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하나님 나라는 두 증인으로 세워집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의 십자가를 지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교회와 성도들을 말합니다. 반면에 세상의 나라는 두 짐승으로 세워집니다. 돈과 명예와 성공과 같은 맘몬신을 세상 신으로 섬기며 세상 피라미드 꼭대기에 서고 싶어하는 제국과 거짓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세상 나라의 배후에는 마귀가 역사하고 있습니다. 뱀처럼 자기 이익만을 위해 살게 하고 마귀처럼 서로의 관계를 이간질하고 사탄처럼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며 자기 욕심과 욕망을 위해 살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두 짐승 중에서 두 번째 짐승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내가 보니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다고 합니다. 마귀가 어린 양처럼, 다시 말해서 예수님처럼 광명의 천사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거짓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로마 황제는 힘으로 자신을 신으로 숭배하라고 했다면 거짓 선지자들, 거짓 종교 지도자들은 잘못된 교리와 복음으로 성도들을 이단에 빠지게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당시 영지주의였습니다. 자신들만 신령한 구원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자신들이 해석한 복음을 들을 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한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대표적인 지식 중에 하나가 몸은 악하고 영은 신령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영이 받는 것이기 때문에 몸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긴 믿지만 삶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온갖 쾌락을 누리며 자기 욕심대로 살았습니다. 반면에 금욕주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철저히 세상과 격리되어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거룩하고 세상은 악하다. 그래서 주로 교회에서만 모이고 믿는 사람들끼리만 만나고 이렇게 세상의 문화, 교육, 경제와 같은 것들은 세속적이라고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증인으로 보내셨는데 증인된 삶을 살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잘못된 교리와 다른 복음으로 인해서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회개 없이 살아가는 사람, 반대로 세상과 격리되어서 자기만의 신앙의 탑을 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 잘못된 교리와 복음을 퍼뜨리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종교 지도자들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을 따르는 것입니까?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권세를 가지고 능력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12절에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능력을 행해서 병도 낫게 하고 기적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14절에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우상을 섬기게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 구원자다, 재림 예수다라고 속이면서 자신을 숭배하라고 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귀도 기적을 행합니다. 병도 고치고 복도 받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힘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힘의 출처가 사탄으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기적 중심, 능력 중심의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말씀 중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말씀대로 살았는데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유혹받기 쉽고 마귀에게 미혹받기 쉬울 때가 있습니다.
상인조합에 들어가서 경제활동을 하게 해주겠다. 취직도 시켜주겠다. 이렇게 당시 로마 황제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로마 정부가 표를 주었습니다. 16절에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표를 받은 사람들이 17절 말씀처럼 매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표가 당시에는 666이었습니다. 666은 바로 로마 황제의 네로를 뜻합니다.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사람에게 표를 주어서 편안하게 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666을 팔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천지 이만희처럼 사이비 교단 교주들입니다. 자신이 해석한 교리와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막상 그가 풀어놓은 요한계시록을 보면 과거 통일교 교주 문선명이 풀어놓은 것들을 그대로 베낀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의 666은 자신이 구원자라고 거짓 복음을 퍼뜨리는 사이비 이단 교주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능력으로, 기적으로, 따뜻한 위로의 손길로 다가오는 이단의 악한 무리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그들이 시간도 청춘도 재산도 다 착취하고 빼앗아 갑니다. 그러므로 천사의 모습으로 가장하고 다가오는 원수마귀 사탄에 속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그 진리의 말씀으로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거짓 종교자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돈과 권력과 힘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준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도 우리에게는 거짓 선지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힘과 능력이 아닙니다. 십자가입니다. 사랑입니다. 낮은 자리입니다. 생명이고 진리이고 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진리인지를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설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진리의 말씀으로 분별해야 할 사건이나 만남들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혹시 여러분 주위에 따뜻한 위로의 손길로 다가와서 잘못된 교리를 말하고 교회와 하나님의 말씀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 예수님의 모습으로 꾸미고 다가와서 결국 우상을 섬기게 하는 미혹의 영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어떤 기적이나 미끼에도 현혹되지 않고 주님만 섬기는 단호한 믿음을 주옵소서. 항상 진리의 말씀 편에 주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진리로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